이 녹취록을 보면은 내용도 내용이지만은 이석기 의원을 비롯한 참석자들이 쓰는 단어나 표현이 아주 특이한 게 많습니다. 모두 북한식 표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정원이 뭐 이런 것까지 몽땅 다 조작했다 이러면 뭐 할 말 없습니다. 정세영 기자입니다.
이석기 통합진보당 의원은 우리나라를 남녘으로 불렀습니다. 대한민국을 인정하지 않는 북한의 표현과 똑같습니다. 이 의원이 강조한 고난의 행군은 김일성이 북한 주민의 희생을 강요하며 내건 구호입니다. 모략책동, 조선민족, 자주, 동지, 미국놈 등도 북한식 표현입니다.
모략 책동에 계속 매달린다면
전체 조선민족은 외세의 지배와.
애국에 열렬한 남녘의 열혈 청춘들이.
이 의원은 평소에도 보좌관을 담당 일꾼, 기자를 보도일꾼, 시쳇말을 현장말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자신의 블로그에는 가는 길 힘들어도 웃으며 가자는 구호가 있는데 이는 북한에서 군사들을 독려하기 위해 쓰이는 문구입니다.
북한의 사상이나 북한을 좋아하다 보면 북한 구호나 북한 말이 멋있게 머리에 각인되는 거죠.
내란 음모 혐의에 북한식 용어 즐겨쓰기까지 이석기 의원의 정체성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티비조선 정세영입니다.